오늘은 건설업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취업하기 되게 힘들어요. 사 년제 명문대 나오고 공부 잘했어도 공무원 공부를 하더라도 거의 안 붙는 게 현실이고, 점점 경기가 어려워지고 하니까 취업의 문은 점점 좁아지는 게 현실이에요. 그래서 공부 잘했던 분들도 그 건설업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, 근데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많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방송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 대학 다니면서 방학이나 이렇게 쉴 때 그 인력소 가서 같이 인부들이랑 기술인 분들이랑 일을 좀 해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거기에서는 저처럼 그냥 조공으로 하면서 일정량 돈 벌려고 그 여행 비용, 뭐 학비 이런 거 벌려고 온 사람도 있었는데, 근데 진짜 그 건설업 기술 배우려고 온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건설업 기술이 만만한 게 아니에요. 제가 그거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사수를 진짜 잘 만나야 돼요. 그 같이 일하는 기술 가진 분들이 대부분 안 알려주려고 해요. 왜냐면 일이 힘드니까 좀만 하면 나가겠지. 그래서 안 알려준 분들도 있고, 또 아니면 좀 악덕인 사람들은 부려먹기만 하고 단물만 쫙 빼먹는 사람도 있어요. 제가 그 들은 이야기인데 타일공 하려고 한 분이 있었는데 일당은 좀 잘 줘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빌라라든가 아파트 현장인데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거나 아니면 일반 고층 주택인데 올라가려면은 이게 어떻게 올라가냐면 그냥 타일이나 시멘트 그런 거 직접 들고 옮기는 거 그거 다 조공이 하고, 타일 도장은 타일공만 하고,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년 동안 기술 하나도 못 배우고 몸 몸대로 상하고 아무것도 없는 거 없이 나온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뿐만 아니고 나머지 대부분 건설업 기술에서도 이렇게 부려먹기만 하고 안 알려주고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진짜 사수를 잘 만나는 게 제가 보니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배우려는 의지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사수를 진짜 제가 사수라도 의지 없고 시간 되면 알려주겠지 하는 사람? 전 안 알려줘요. 제가 그런 거 왜 알려줍니까? 저도 지금 제 후배들 있는데 직장 다니면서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고 해보겠습니다. 진짜 그 의지 있는 사람은 제가 잘 알려줘요. 근데 딱 보여요. 시간만 때우려고 한 사람들. 저 안 알려줘요.
제가 자랑은 아닌데 그 전기 쪽에서 좀 오래 했었거든요. 제가 학교 거의 복학까지 전기 기술 쪽은 아니지만 배우려고 한 건 아니고 전기 그 기술인 분들이랑 많이 다니면서 제가 좀 작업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저는 딴 사람들 다 저처럼 이 초보자들 다 연장 안 사는데 저는 한 오만 원어치 연장 사서 막 하려고 하고 하니까 야, 너 기술 배워볼래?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쪽으로 안 가기 때문에 말씀 감사하지만 괜찮습니다. 그렇게 말했는데 난 너희 같은, 너 같은 애가 필요하다. 요즘 애들 보면은 그냥 시간만 때우고 그냥 진짜 하란 것만 하고 그렇게 하니까 알려줄 생각이 없는데 너처럼 연장을 사고 진짜 열심히 하고 뭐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너, 너한테는 내가 있는 기술 다 알려주고 싶다. 너 이 일 해볼 생각 없냐? 제가 그 이야기 들었어요. 정말 의지 없고 안 하려고 하잖아요? 저도 그렇고 거기 기술인분들도 똑같더라고요. 저랑 생각이. 안 알려줍니다. 여러분들 그거 잘 알아야 돼요. 진짜 시간만 때우면 언젠가 알려주겠지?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. 절대 안 알려줍니다. 네, 일단 그렇게 해야지 배울 수 있고, 일단 장점은 제가 봤을 때 이게 좋아요. 한 만큼 벌어요. 일반 직장 같은 경우에는 일당직이 아니다 보니까 연장을 하고 야간을 하고 철야를 해도 추가 수당이 안 나와요. 근데 이 일은 추가 수당이 나와요. 공수라고 하는데 보통 여덟 시에서 다섯 시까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일반 저희 같은 조공은 십만 원인데 연장을 하면은 두 시간을 아마 더 할 거예요. 그럼 영 점 오 공수라고 해가지고 일 공수 더하기 영 점 오 공수가 일 점 오 공수거든요. 그럼 십오만 원 벌어가고 야간까지 하면 밤 열 시까지 하잖아요. 그러면 플러스 일 공수예요. 일 공수 더하기 일 공수 이 공수인데 그러면 십만 원 플러스 십만 원이면은 하루에 이십만 원 가져가요. 초보도. 저도 그렇게 가져갔어요, 돈을. 진짜 이 일이 뭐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해도 해도 별로 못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 일은 자기가 한 만큼 벌어간다. 그리고 정말 정직하게 돈을 번다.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회사에서 몇 년을 경력을 쌓고 해야지 연봉이 오르는데 이 일은 공사 기간이 만약에 삼 개월이면 삼 개월 하고 치고 빠지고 일 년 하고 치고 빠지고 한 두어 달 하고 치고 빠지고 해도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하고 진짜 잘한 사람은 실력이 빨리 늘잖아요.
제가 본 사람 중에서는 보통 전기 기술이 이게 십 년은 배워야 돼요. 삼 년 했는데 한 오 년 이상치 일을 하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 사람이 거의 십 년치 일한 사람들 일당이랑 별반 차이 없이 받아요. 한 만큼 실력 있는 만큼 많이 벌어가는 게 건설업의 진짜 큰 장점이라 생각하는데, 근데 물론 단점도 있어요. 몸이 버티면은 오래 할 수 있는데, 근데 사실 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고 다치면 심하게 다친다. 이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. 반도체 현장이나 대기업 현장 아니면은 제 친구 중에서도 지금 배관 일을 하고 있는 애가 있는데, 근데 얘도 그냥 아파트, 주택, 뭐 카페라든가 이런데 막 일반 건설 현장 배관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여름이나 이럴 땐 일이 많은데 일 없을 때는 못 쉬는 경우도 많아요. 못 하는 경우도. 일을 하고 싶어도 많이 쉬었을 땐 삼 개월 쉬고, 뭐 또 아예 안 쉴 때는 주 칠 일 동안 할 때도 있고, 좀 이게 수입이 사실상 안정적이진 않아요. 좀 불안정한 부분이 있어요. 또 그리고 객지 생활을 하게 되는데, 객지 생활 같은 경우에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부분이 힘들어서 못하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그래서 이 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 보시고 도전을 하시는 게 또 좋다고 생각합니다.